안녕하십니까, 소마시네마. 오랜만에 정말 넷플릭스 리뷰, 넷플릭스 영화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허명행 감독의 황야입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보셨을 것 같은데요. 대중에 공개된 다음에 역시 넷플릭스 영화 이렇게 성공적인 반응을 이끈 작품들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예, 아마 로마라고 이나리투 감독의 아카데미상 후보에 올랐던 영화라든가 되게 훌륭한 작품들이 몇 개 있죠. 봉준호 감독의 뭐 옥자도 좋았고요. 있습니다만 역시 감독 이름을 생각하지 않으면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영화라든가 이런 게 아니면 별로 이렇게 평가가 좋은 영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넷플릭스가 이 끊임없이 B급 스타일, 어떻게 보면 장르 영화에 해당되는 영화들을 만드는 이유는 사실 명확합니다. 이것은 일단은 관객들을 끌어모으는, 그러니까 이 넷플릭스 시청자들을 모으는 확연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누가 나와서 어떤 설정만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일단 시청자들은 이 영화들을 선택하게 되죠. 자, 그래서 황야라는 영화가 당초에는 이제 극장 개봉을 목적으로 제작됐습니다만 지금 이제 넷플릭스에서 전격 공개되어서 일단은 공개가 된 상태입니다. 평가는 뭐 그냥 처음엔 좀 호의적이었다가 점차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해외에서는 관객 점수가 높았다가 처음에는 지금은 다소 떨어져 있는데, 사실은 이 영화에 대한 호불호는 뚜렷하게 갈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황야는 아시겠지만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이병헌 주연의 영화, 엄태화 감독의 영화죠. 콘크리트 유토피아의 원작이 됐었던 즐거운 왕따라고 하는 웹툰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두 편의 영화 중에 한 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두 편의 영화가 이게 속편의 개념은 아니고 콘크리트 유토피아의 세계관이 되는 것처럼 뭐 특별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 소위 말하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묵시록 상황이 오면서 멸망이 된 상황이 오면서 그중에 살아남은 사람들의 인간 군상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그것을 갖다가 이제 한국 사회에 빗대어서 한국 사회의 계급 차별이라든가 이기적인 집단 이기주의라든가 이런 문제들을 좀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황야는 마동석이 출연한 영화인 만큼 그것을 좀 액션물로 풀어나가려고 했던 것도 강했고요. 애초에 감독인 허명행 감독 자체가 무술 감독 출신의 감독이라서 다분히 무술 액션에 포커스를 두고 있는 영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두 영화의 방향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배경 공간은 아파트고요. 아파트가 상징하는 바는 이 계급 욕망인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영화 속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마동석은 일종의 아웃사이더, 사냥꾼이라고 하는 인물인데, 그가 살고 있는 공간은 다분히 이런 좀 판자촌 같은 일종의 난민촌 같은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공간이 이제 주인공들이 살고 있는 공간인 거죠. 노정의 배우가 이제 여기서는 히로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은 노정의 배우가 연기하는 18세 소녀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18세 소녀 캐릭터를 두고 펼쳐지는 이야기가 중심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소녀는 본인이 의도하지 않을까 좀 더 나은 삶의 조건을 위해서 이쪽에 아파트를 지배하고 있는 집단에 의해서 좀 스스로 이제 희망해서 이제 소문이 이쪽 유토피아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공간이 아파트 공간이니까, 물론 콘크리트 유토피아에 나오는 황궁 아파트와는 다른 아파트입니다만 세트 공간 사실 구성은 거의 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아파트 구조의 이야기를 사실 두 개의 이야기로 영화를 다르게 만들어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영화는 제작비도 뭐 적지 않은 영화예요. 뭐 170억 정도의 규모의 영화니까 한국 영화로서는 상당히 큰 규모의 영화인데, 이게 이제 장르물을 보는 입장에서는 한국 영화를 좋아하는 이쪽에 팬층이 존재하는 거는 이제 가성비의 퀄리티가 상당히 훌륭하다고 얘기하죠. 뭐 할리우드의 제작 환경에 비해서는 훨씬 적은 제작비로 높은 퀄리티 영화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황야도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영화입니다. 자, 어쨌든 이 한정된 공간이란 건 적은 제작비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매드맥스를 영화, 이 포스트 아포칼립스 영화의 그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소위 말하는 조지 밀러 감독의 매드맥스 시리즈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매드맥스를 찍을 때 조지 밀러 감독도 돈이 없어서 이제 폐차라든가, 그리고 호주엔 널린 게 이제 사막이니까 그 사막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무한 액션 car chasing 영화를 찍었던 거거든요. 하지만 이제 한국에서는 뭐 그런 호주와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다분히 이제 세트 공간, 아파트라는 공간을 이용하는 것이 좀 더 현실적으로 맞고 있죠. 그래서 아포칼립스를 소재로 한 영화, 좀비를 소재로 한 영화들이 상당히 많이 아파트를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익숙한 공간이기도 하고요. 자, 외국에서 봤을 때는 또 이렇게 아주 익숙하지 않은 그런 공간이기도 해서 좀 더 서스펜스를 배가시키는 역할을 담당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제 이 황야라는 영화는 좀 너무 전형적인 면이 있어요. 이 영화에서 이제 빌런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이희준 배우가 연기하는 일종의 mad scientist인데, 다분히 이제 익숙한 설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불치병에 걸린 딸을 살려내기 위한, 그래서 각종 무리한 실험을 강행하고 있는 그런 의사의 역할이고요. 그래서 이 의사가 또 하필 유일하게 살아남은 의사이다 보니까, 이 의사는 일종의 말하자면 힐링 팩터 기능을 가지고 있는 도마뱀의 그런 유전자적 요소들을 이용해 가지고 일종의 사람을 재개조하는데 관심을 보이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재생 기능이 강화된 그런 캐릭터로 이제 초반에 등장해서 영화의 초반부에 이제 각종 실험을 하고 있는 실험 대상이 된 도마뱀들이 영화의 앞부분에 등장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성공했기 때문에 이 mad scientist 이희준 배우의 휘하에 그의 그 기술적 도움을 얻은 일종의 개조된 군인들이 존재하고 그들이 지배하고 있는 공간이 이제 아파트 공간으로서 활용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역시 매드맥스 시리즈 같은 데서도 종종 보이는 갱단들이 존재를 하죠. 그러니까 무법지대 상황에서 뭔가 이제 약탈을 일삼으면서 그 자기들에게 편익을 추구하는 갱단들이 존재하는데, 여기서 타이거라고 불리우는 이 인물이 이제 그 갱단의 리더로 등장을 합니다만 사실 상당히 기능적으로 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화의 초반부에 등장을 하고 이 그의 부하들이 그 다음에 이제 영화 중반부에 마동석 배우가 이들을 제압하면서 이들을 이제 일방적으로 제압을 하면서 이제 이 영화의 전체적인 그런 악의 의도의 상황들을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거죠. 자, 영화는 이제 사실 이제 세 명의 중심인물, 총 4명의 중심인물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뭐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자, 일단은 영화는 이 빌런인 이희준 배우가 연기하는 인물들과 그 휘하의 세력들이 존재를 하고요. 영화 포스터에도 나와 있고 이런 이미지들에서 대표적으로 보여지는데, 어디 있죠? 여기 예고편에 캡처 화면에서도 등장을 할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도 등장을 하는데 여기서 이준영 배우가 연기하는 이 캐릭터, 그 다음에 이 지금 네, 안지혜 배우가 연기하는 전직 그 이탈한 특수부대원, 그러니까 그런 좀 악마화되는 그런 동료들을 거부하는 세력으로 이게 이제 군인 중사 역할로 이제 안지혜 배우가 연기한 캐릭터, 이렇게 세 명의 서브 캐릭터, 그러니까 히어로가 중심 히어로가 이제 있고, 그다음에 막강한 캐릭터가 있고, 그다음에 두 명의 서브 히어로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 옛날에 이제 블레이드 시리즈, 지금 제작되고 있는 블레이드 말고 웨슬리 스나이프스가 나왔던 블레이드 3편에 나왔던 블레이드 3 트리니티의 일종의 구조랑 좀 거의 비슷한 형태를 보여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그냥 떠올랐습니다. 자, 어쨌든 영화는 이제 그러면 이게 볼만한 영화인가냐를 보자면 사실 뭐 볼만한 영화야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론만 얘기하면 뭐 물론 기대치를 충분히 채워줄 만한 영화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쩔 수 없이 이 영화 역시도 세계관은 변경되었습니다만 마동석 영화입니다. 다만 이제 재밌는 지점은 좀 있어요. 이 부산행에서 이제 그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희생당한 인물로 마동석이 나타나는데, 이 영화에서도 일종 마동석은 자신의 딸을 잃어버린 인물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지점이 이제 여기 이희준과는 다른데 그 둘의 대응이 좀 다른 거죠. 이희준은 굳이 사망한 딸을 살려내기 위해서 무리수를 두는 mad scientist고요. 그러니까 자연의 흐름을 거부하는 존재고, 그 다음에 이 반면에 마동석은 그 속에서 어울리면서 이제 그 자신의 그 딸은 이미 잃었지만 그 딸과 거의 외모가 유사하다고 설정되어 있는 노정의 배우가 연기하는 이 캐릭터를 보호하기 위해서 달려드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서로의 딸들을 보호하기 위한 이라고 말할 수 있는 설정입니다만 그 선택 방식이 매우 다르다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영화의 축은 뚜렷하게 잡힙니다만 좀 그것이 너무 단선적이라서 보는 분들에게 한계가 있습니다만, 사실 뭐 이 영화는 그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액션과 액션을 만들어내는 그런 동기 의도가 강한 것 외에는 사실 큰 관심이 있는 영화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처럼 이 영화는 한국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그런 기본적인 욕망들의 지점, 그러니까 아파트로 들어서서 입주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욕망이 영화 전체의 그런 동인으로 작동한다는 점은 비슷해요. 그래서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도 이병헌 배우가 연기하는 캐릭터가 사실은 그 아파트 실제 주민이 아니라, 네, 그것도 이제 영화의 스토리상으로 보면 뭐 이제 보신 분들 다 보셨겠죠. 실제 주민이 아니라 그 아파트에 들어가고 싶은 욕망이 매우 컸던 인물로 그려져 있는 거죠. 근데 마동석 배우도 어떻게 보면 자신이 뭐 의도했다고 영화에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그 유토피아로 여겨지는 아파트를 향해서 나아가지만 실제로는 그 아파트의 실체의 모습에 실망을 하고 자기가 살고 있는 홈타운으로 돌아온다는 얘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되게 고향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영화는 상업영화에서 그런 거대한 욕망을 꿈고 포기한다는 얘기는 상업영화에서 되게 보편적인 소재라고 말할 수도 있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그런 측면들이 잘 다뤄져 있는데, 이 영화는 좀 익숙한 장면들이 쭉 전개되면서 아무래도 액션물로 있습니다만 그 모습들이 그렇게 또 새롭지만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이 뭐 딱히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마동석이라는 배우가 우리가 범죄도시 1, 2, 3, 4가 어쨌든 가장 큰 흥행을 한 작품이 아닙니까? 그 외에도 뭐 많은 작품들이 만들어져서 모두가 마동석 영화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성난황소 같은 영화들도 있습니다만, 뭐 나름대로 악인전이라는 영화도 있고요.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패턴이 비슷한 유사한 영화들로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스테레오타입에서 크게 벗어나기는 사실 어려워요. 그러니까 상업 영화에서 그런 스테레오타입들을 크게 벗어나서 이야기를 끌어나가는 건 상당히 좀 위험한 방식이기도 하죠. 그래서 거기다 조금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 여러 가지 캐릭터들을 좀 섞어놨습니다만 여전히 밸런스는 밸런스는 역시 마동석 배우에게 집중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뭐 활약상이 상당히 두드러져 보이는 캐릭터로서 이 안지혜 배우가 연기하는, 이제 안지혜 배우가 액션이 되는 배우거든요. 그래서 그 안지혜 배우가 연기한 캐릭터가 존재하고, 이준영 배우는 영화의 서두에 나오는 것처럼 그 일종의 그 화살을 잘 사용하는 그런 캐릭터죠. 말하자면 뭐 호크아이 같은 인물입니다. 그런 캐릭터 등장을 하는데, 활약상이 워낙 뭐 마동석 배우가 거의 모든 것을 마무리하는 인물로 이 강함을 증명하기 위해 작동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서브 캐릭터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희준 배우의 이 미친 과학자 연기에 대해서 해외에서는 오히려 좋은 평가를 많이 보여주는데, 사실 이게 전형적인 어떻게 보면 그 호러물에서 나오는 mad scientist의 연기를 좀 하고 있거든요. 톤이 좀 과장되었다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 사이코 캐릭터의 연기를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 영화 자체가 뭐 이렇게 깊이감 있게 콘크리트 유토피아처럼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영화는 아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좀 과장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이 영화가 추구하는 바가 애초에 액션 장르물이라고 한다면 뭐 비교적 나쁘지 않은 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차이점이 존재한다면, 이 영화에 등장하는 이 개조된 군인들, 이 영화의 스태프들은 장영남 배우에도 나옵니다만 좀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거든요. 근데 그 재생 능력이 이제 초반부에는 꽤 인상적인 캐릭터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녀 같은 영화들 보면 봐도 이제 뭔가 그런 슈퍼히어로적인 그런 힐링 팩터 기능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죽여도 죽여도 살아나는 듯한 느낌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서는 그 해결 방법은 이제 목을 잘라버리는 것, 그러니까 두부를 훼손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영화의 첫 장면에서도 이제 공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악어를 갖다가 죽일 때 그 힐링 팩터 기능이 있는 거죠. 그 아마도 영화 전반부에 나오는 그 악어도 쉽게 죽지 않는 것을 보면 아마 이 실험의 결과물, 즉 영화 전반부에 나왔던 도마뱀이 그 일종의 뭐 과거에 나왔던 alligator 마냥 이제 좀 성장을 해서 돌아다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근데 그 지점이 이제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는 그런 힐링 팩터 기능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설정이라든가 이런 과정들 자체가 조금 제대로 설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영화의 속에 이희준 배우가 계속 청소년들을 구하면서 자기 딸을 구하려고 하는 건 자기 딸을 재생시키기 위해서 아마 그런 실험들을 거듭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그런 좀 플롯적 설명, 뭐 가짜 사이비과학적 설명이잖아요. 그런 게 관객들을 설득할 만큼 충분히 제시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영화가 조금 난데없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황야가. 그래서 영화는 되게 심플한 방면의 선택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플롯의 시작과 끝을 저 소녀는 어쨌든 납치되었고 그 소녀를 찾기 위해서 사냥꾼 마동석이 이 싸움의 한복판에 뛰어든다라는 이야기의 정도로 이야기를 끌고 나가는데, 그 이야기 이상의 이야기가 사실은 이 세계관 속에는 좀 더 있었잖아요. 우리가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 본 것처럼. 그런 디테일한 연출은 거의 무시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포스트 아포칼립스의 세계관을 담아내기에는 조금 아쉽기도 하고요. 좀 우리가 이미 뭐 매드맥스 같은 훌륭한 레퍼런스를 봤기 때문에 거기서 보여지는 비주얼이 또 그닥 새롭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아쉬움을 주는 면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어쨌든 간에 뭐 그냥 킬링 타임용으로는 크게 무리가 없는 황야라는 영화를 일단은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아주 쉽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뭐 그냥 그 점을 감안하셔서 보시면 뭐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소마시네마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